어, 우리가 지난주에 십삼 장 말씀을 공부를 했습니다. 십삼 장에는 어, 남자 거짓 선지자들과 여자 거짓 선지자들이 예, 등장을 하죠. 어, 그들은 남자 선지자들은 배후에 있는 세력을 힘입어서 예언을 했어요. 물론 어, 자신의 이속을 챙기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어, 여자 선지자들은 남자 선지자들보다 더 구체적으로 두어 움큼의 가루와 두어 움큼의 떡을 목적으로 예언을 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예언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어, 거짓 예언을 하면서도 어, 하나님의 뜻으로 어, 바꾸었어요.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강요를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하신다 라고 이제 말씀하셨어요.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거짓 예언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는 백성들에게 헛된 꿈을 꾸게 했다는 거예요. 아, 오늘 이제 우리가 십사 장을 공부를 할 차례입니다. 십사 장은 <clears throat> 어, 일 절은 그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어, 에스겔을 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에스겔 방문, 이것을 이제 매개체로 해서 말씀이 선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 절에서 삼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하는 관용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삼 절 상반절에 인자야 라고 하는 또 작은 관용구가 나옵니다. 어, 뒤에 십이 절, 십삼 절 상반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이 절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리고 십삼 절 시작하는 단어는 보다 작은 관용구인 인자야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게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라고 하는 관용구로 십사 장 말씀은 두 문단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십일 절, 이십삼 절 이렇게 두 문단으로 나눠집니다. 어, 이 장 그 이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어, 이스라엘 장로들이 어, 죄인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의 질문에 대한 대처법, 죄인의 질문에 대한 대처법을 어, 다뤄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삼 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어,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제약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들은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에요. 그 우상 숭배로 죄를 짓기도 하지만 또 다른 것들을 죄악의 걸림돌로 자기 앞에 두고 죄를 짓고 있는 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오늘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표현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 안 믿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러면서 선지자에게 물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우상숭배하고 죄를 짓고 살면서 선지자에게 물어 나온 것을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에게 물으러 나온 것으로 가정을 해요. 대비를 시켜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그들의 질문을 받아주겠어? 조금이라도 용납하겠어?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이 이스라엘 장로들의 질문을 안 받아준다라고 하는 말은 암시를 깔고 있어요. 어떤 암시를 깔고 있을까요? 에스겔로 이 장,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의 질문을 받아주면 안 돼. 자, 바, 바, 받는 것까지는 받을 수밖에 없겠지만 대답하면 안 돼. 라고 지금 암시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자들이 왜 선지자에게 물으러 나와요? 선지자의, 선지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잖아요. 선지자에게 물으러 나올 사람들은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어야 돼요. 그런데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났다는 뜻이잖아요. 하나님 안 믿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자들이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에게 질문을 하러 나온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질문은 들을, 들을지라도 대답하지, 대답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암시를 지금 깔고 있어요. 왜 에스겔이 대답하면 안 될까요? 그건 나중에 십 절 말씀으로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사 절, 오 절 말씀에서 어, 자신이 이스라엘 두어 장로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어떻게 판단하시는지를 어, 말씀하고 계세요. 사 절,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자, 장로들이 이제 이스라엘 족속들로 확장이 됐어요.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한다.
두어 장로들과 이스라엘 족속들이 우상을 섬기는 숫자만큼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심판하신다는 뜻이죠. 이어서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기 때문이다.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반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한다. 자, 장로들이 우상 숭배를 하면서 우상에게 기대한 내용이 있겠죠. 장로들이 또 다른 죄를 지으면서 그 죄를 통해서, 통해서 기대한 것이 있겠죠. 이스라엘 족속들도 마찬가지겠죠. 이스라엘 족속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그 우상에게 기대한 것이 있겠죠. 이스라엘 족속들이 죄악을 지으면서 그 죄악을 지으면서 기대한 것이 또 있겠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대대로 그들을 잡으려 한다. 예, 이제 한글 개역 개정에서는 그들을 잡으려 한다. 그렇게 이제 번역을 했어요. 이 잡으려 한다라고 하는 말은 테포시, 예, 테포시라고 하는 시제를 썼어요. 원래는 타포스라고 하는 게 이제 에, 그 기본형인데 테포시라고 해서 칼 부정사형을 썼어요. 어, 이 단어는 어, 영어로 말하면 음, 캐치, 예, 붙잡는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한글 번역이 어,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흐르고 있는 맥락의 내용을 중심으로 번역을 하면 이거는 너무 약한 번역이에요. 우상 숭배를 하면서 우상에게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 그 우상의 올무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서 기대하는 만큼 그 죄의 올무가 되게 하시겠다. 그렇게 번역하는 것이 이해하기가 좋죠.
여호와께서 어, 이스라엘 장로들의 행위를 이스라엘 족속들에게까지 확대시켰어요. 우상에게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가 더 이해, 이해하기 좋게 표현하면 보응하겠다, 심판하겠다. 죄를 지으면서 기대하는 만큼 그들에게 보응하겠다, 심판하시겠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족속들을 대하는 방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로 혹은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어요. 먼저 해야 될 일을 제시해요. 그게 이제 육 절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라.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자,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우상을 마음에 뒀어요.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에게 뒀어요. 그래서 우상은 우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죄악의 걸림돌은 지금 육 절 하반절에 말하면 가증한 짓을 하는 거예요. 가증한 짓의 내용은 설명하지 않았지만 이스라엘 장로 두어, 두어 명이 죄악의 걸림돌을 자신들 앞에 뒀는데 그 행위가 가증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상에서 떠나라. 가증한 것에서 떠나라. 오늘날로 말하면은 하나님을 찾아오기 위해서는, 선지자를 방문하기 위해서는 회개부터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그 말은 회개하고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맺고 난 다음에 무언가 궁금한 것이 있으면 물으러 오라는 뜻이죠. 죄악을 가진 채로 하나님 앞에 물으러 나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용납이 안 되는 일들이에요. 이거는 구약시대만 그럴까요? 신약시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를까요? 온갖 생각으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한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쭙는다? 하나님은 똑같이 말씀할 겁니다. 회개부터 해라. 이 회개부터 하라라고 하는 말은 죄에서 떠나라는 말이에요. 죄에서 떠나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관계부터 회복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부터 신뢰하고 믿으라는 이야기예요. 그게 돼야 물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먼저 이스라엘 두어 장로들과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명령하는 이 말씀은 누구에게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요? 네, 그게 칠 절, 팔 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족속들에게까지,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까지. 그 밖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들까지 하나님께서 죄를 가지고 죄를 지으면서 물으러 나오지 말라. 먼저 회개부터 해라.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회복하라. 그런 다음에 하나님을 찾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밑에 나오는 뭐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묻고자 하는 자, 이거는 삼 절 말씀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로들과 족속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행위대로 갚겠다라고 하는 내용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렇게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아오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팔 절 말씀 보면 대적한다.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을 것이다. 여기서 우리 개역 개정역으로는 세 가지 놀라움, 표징, 속담거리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잖아요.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오트라고 하는 놀, 어, 놀라움, 놀라움과 표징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단어가 아니에요. 두 단어가 아니고 오트라고 하는 한 단어예요. 표적 혹은 기사, 뭐 표징이라는 말로 번역을 할 수 있어요. 죄악 가운데서 여호와를 찾아오는 자들은 표적으로 삼겠다. 누구, 누구를 위해서? 그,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후손들을 위해서 표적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더 무서운 것은 그들을 백성 가운데서 끊으시겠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자신이 여호와이신 것을 알리고 싶어해요. 잠시만요. 예, 쓸데없는 전화네요. 어, 우리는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는 것을 아주 쉽게 생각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에스겔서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굉장히 끔찍한 사건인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어, 삼 절에서 죄악 가운데서 이스라엘 두어 장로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어, 에스겔을 찾아왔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응답, 용납 안 한다. 그들의 묻기를 용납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암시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구 절 말씀 보세요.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하면, 십 절 말씀 보세요. 선지자의 죄악과 그의 묻는 자의 죄악이 같다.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신이 묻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암시를 깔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누구를 위한 암시? 예, 에스겔 선지자를 위한 암시예요. 죄를 짓고 있는, 우상을 숭배하고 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나와서 물었어요. 묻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겠죠. 자, 그런데 이 이스라엘 장로들이 묻는 행위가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은 유혹이에요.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묻는 행위는 유혹이에요. 그 다음에 대답하는 행위는 어떻게 돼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말을 하면. 자, 그러면 에스겔 선지자가 우상 숭배를 하고 어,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살아가는 장로들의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것이 왜 유혹을 받는 것이고 죄를 짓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가 첫 번째 사역에서 실패했을 때 두 번째 다시 소명자로 세우세요. 두 명, 두 번째 소명자로 세우는 말씀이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까지 기록이 돼 있어요. 그때 삼 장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혀를 입천장에 붙여서 벙어리가 만들겠다. 너는 패역한 자들에게 그들을 꾸짖어서 말할 수 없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말씀을 줄 때만 너는 말할 수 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에스겔은 패역한 자에 대해서는 벙어리 사역자가 됐어요. 벙어리 사역자가 됐어요. 에스겔은 말은 할 수 있지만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는 패역한 자들에게는 벙어리 사역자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말하면 안 돼. 내가 너에게 말, 말을 하도록 말을 할 때만 너가 입을 열어서 말할 수 있어 라고 제안을 했어요. 지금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은 우상숭배하는 자들이에요. 죄악의 걸림돌을 앞에 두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패역한 자들이죠. 그들의 질문이 곧 유혹이에요. 그들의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곧 죄를 짓는 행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구 절 마지막에 보세요. 그를 멸할 것이다. 무슨 말씀이죠? 그를 멸할 것이다. 십 절 말씀 보세요. 그것은 선지자가 죄악을 짓는 것이고 묻는 자도 죄악을 짓는 것이다. 똑같은 죄라고 하나님께서 단적으로 말씀하세요. 그래서 선지자는 에스겔이죠. 에스겔은 에스겔대로 하나님께로부터 어, 죄악을 담당해야 되고 묻는 자는 묻는 자의 죄악으로 그들 자신이 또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담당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십일 절 말씀에서 각각의 죄악으로 심판하신 이유를 설명하세요. 표현을 보시면 하나님의 그 애틋함이 담겨 있어요. 열망이 담겨 있어요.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다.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최종적인 목적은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잘 유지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칠 절 상반절에서 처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는 목적이 뭐냐? 이스라엘 백, 출애굽한 이스라엘 족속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목적으로 하고 뭘 하시느냐? 다시는 미혹돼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고 다시는 모든 죄로 그들을 스스로 더럽히지 않기를 원하세요. 그래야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지 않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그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를 잘 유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이 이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음, 하나님의 메시지를 하나만 집중해서 생각한다면 지도자는 죄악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회개하도록 도움, 돕는 것이 지도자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사명 가운데 하나입니다. 죄악에서 돌이켜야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가 있어요. 신약시대에도 과연 그럴까? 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의 죄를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이유로 덮어주기만 하지 마시고 지혜롭게 권면해서 죄에서 돌이켜 떠나도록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